지드래곤이 전역 후 공식 행보를 합니다. 지드래곤 전역 후 공식 행사는 스포츠 브랜드 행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23일 나이키는 지드래곤 라이브 아트 퍼포먼스 행사 일정을 공지한 바 있습니다. 이 행사는 지드래곤이 전역 이후 외부에 첫 모습을 드러내는 행사여서 관심이 높습니다. 이번 행사는 추첨으로 선정된 800명만 초청되는 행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념 이벤트에는 가수 창모 등이 출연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드래곤은 퍼포먼스하는 모습을 인스타그램을 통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드래곤은 26일 오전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육군지상작전사령부에서 예비군으로 전역했습니다. 이날 지드래곤은 수많은 팬들과 취재진 앞에서 이제 군인이 아닌 본업에 충실하겠다고 전역 소감을 전했습니다.